안녕하세요. 안산다육입니다. 토요일인데 어떻게 잘 지내고 계세요? 어제 우리 원종 몰개인 입고지 했었죠. 이뱅 앉아 저희 올려드릴게요. 랄라라 짠! 야! 내 사랑 다육이 이경희님. 자, 다육 내 사랑 이경희님 축하드리고요. 저 연락처 아시죠? 연락처로 저희 주소랑이로 보내주시면 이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조금 전에 제가 이뱅에 기다리실 것 같아서 먼저 이뱅을 올렸는데, 다육 내 사랑 이경희님인데 자꾸 내가 다육은 빼버리고 내 사랑을 먼저 했네요. 내가 사랑을 받고 싶은가? 저기 우리 오늘은 토요일 특가로 창모듬 요렇게 5바구니 10만원에 5바구니를 했어요. 이름 몰라요. 이름 알아도 모르겠어요. 너무 종류가 많아서 18개 뭐 17개 정도니까 이쁜 거 있으시면 한번 키워보시라고 저희가 화분하고 흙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키워보세요. 저희 먼저 374번에 요런 거는 독일 산핀이래요. 요런 거는 독일 산핀, 요런 거 독일 산핀. 그리고 요거는 원종이라는 몰개인 무지. 자꾸 저 아까 했던 게 있더네. 요런 거는 몰개인 무지 같고요. 그리고 얘가 제이드스타 같은데, 얘가 제이드스타 같은데, 제이드스타 그러면 아니고 제이드스타 같고요. 그리고 얘는 치와와 요렇게 해서 한 바구니가 되는데, 그냥 하나하나 저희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지금 저희 이렇게 준비를 하긴 했는데, 너무 빡빡하게 넣었구나. 많이 넣었어요. 저희 오늘 요런 아이도 있고요. 374번 요런 아이 창모듬이에요. 그냥 창모듬이고 이름 묻지 마시고 그냥 받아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했었고요. 아유, 튼튼하네. 얘는 마왕 느낌도 있긴 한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애들이 창들이 다 이름들이 비슷비슷한 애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는 애들도 있어서 그냥 SP 창으로 넘길게요.
요런 흙도 지금 잔 흙도 나오고 있죠? 잔뿌리도 나오고. 이야, 이게 너무 조심스럽네, 이 아이들이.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좀 올리고. 아, 얘는 이쁘죠? 빨간색이, 이쁘다. 요렇게 된 아이. 그리고 짠! 오, 얘 사이즈가 큰데 기본적으로 작은 사이즈도 있지만 큰 사이즈도 있거든요. 잠시만, 내가 자를 어디나 또 쓸까? 자야 나와라. 자를 제가 잘 챙겨서 아, 있구나. 자를 잘 챙겨왔는데, 작은 아이는 예를 들어서 요 정도 한 아이는 한 4.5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큰 아이는 10cm가 넘어요. 사이즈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으니까 뭐 하나를 다 큰 아이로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어우, 얘는 무게가, 어머, 웬일이야. 자, 이만한 아이가요. 그죠? 이만한 아이가, 어머, 웬일이니. 여기에 아가들 있죠? 여기에 아가도 있고요. 얘는 받으셔서 우리 아가들 조금 더 키워보시면 좋겠고요. 흙 틀어서, 이거 흙 틀어서 심어주세요. 짠. 야, 이름을 모르겠다. 이쁜데. 그쵸? 묻지 마세요. 묻으면 안 돼요. 이름도 몰라요. 자, 어우. 얘는 뭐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는 젤리 같은 느낌인데 돌이 들어가 있구나. 자, 어휴, 얘는, 어휴, 얘는 철화예요. 얘는 철화이고 이 밑에 이런 거 있으면 뜯어서 심어 주시면 돼요. 금이 부담스러우시면 이 아이부터 시작하셔도 돼요. 저렴하게 이 아이 하나 받아서 화분하고 흙 보내드릴 거니까 키워보시고요. 그리고 짜잔, 이 아이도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영양제인데 심으셔서 이거 한 주변에 잎장 가까이 말고 잎장 주변에 한 5에서 10알 정도 뿌려주시고 물 주시면 천천히 천천히 흡수되는 영양제예요. 이 아이 크게 키우기 위한 영양제예요. 374번 창모듬 10만원이에요. 375번 하나하나 보여드려야 되겠죠?
짠. 어휴, 얘는 요렇게 하나로 돼 있어요. 와, 이쁘다. 요거는 치와와, 아는 거는 치와와, 그리고 아까 제이드 스타 뭐 그 정도. 아, 이쁘다. 사이즈 작은 것도 있고요. 큰 것도 있어요. 그냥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것만 해도 시간 많이 갈 것 같아서. 이름은 몰라요. 그냥 SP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애들 비슷비슷하게 맞췄으니까 이쁜 아이 있으면 찜해주세요. 여기까지 얘가 독일 산페인 제이드 스타. 요런 아이는 뿌리 없으니까 뿌리 내리셔서 심으셔도 돼요. 여기는 철화가 두 개네. 비슷비슷하게 구성을 맞추긴 했는데. 얘 하나 있고. 아시아자자자. 어휴, 이쁘다. 이렇게 보여드릴까? 얘는 젤리 같은 느낌인데, 젤리, 젤리. 얘도 철화예요. 짜잔. 어휴, 젤리 철화 멋있죠? 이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좀 있으면은 키워보시면 이쁠 것 같은데. 그리고 자, 이 아이 요렇게 있고요. 잠시만요. 이 아이는 한번 들어볼게요. 375번이에요. 얘가네 여기 자구일까요? 꽃대일까요? 응? 다른 데는 없는데 얘가 만일 자구이면 약간 있는데 여기 자구였으면 좋겠네요. 자, 375번이에요. 375번도 이거 하나. 근데 이게 다 바구니마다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만일 두 바구니를 사도 하나만 갈 거예요. 이거는 두 바구니 사도 한 바구니 하나를 갈 거고 택배 하나에 하나를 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376번. 376번. 치와와. 치와와. 아유, 요거는 두 개네요. 그리고 요렇게 생긴 아이. 그리고 여기, 어휴, 이쁘다.
그리고 얘는 느낌이 마왕일 수도 있고, 아유, 저 마왕 있는데 크게 키우니까 멋있더라고요. 내가 조금 특이한 게 괜찮다 이러면 두 개씩 사고 막 세 개씩 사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음식 살 때도 좀 크게 많이 사는 편이에요. 애들 좋아한다 그러면은 한 개 살 것도 두 개 사고 세 개 사고. 요게는 상두란 요렇게, 어휴, 자, 요렇게 이 아이도 어우, 묵직해요. 크니까 아이들이 묵직해요. 어휴, 크기도 하고 묵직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늘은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으세요. 얘는 키우시면 되게 이쁠 것 같네요. 요거 손질하셔서 이쁘게 키우시면 멋있는 아이로 변할 거예요. 자, 얘도 이쁘다. 376번이에요. 그리고 376번 마지막 아이. 들리지가 않아. 무거워서. 무거워서 죄송해요. 들리지가 않아요. 어휴, 이쁘다. 자, 오늘은 지금 376번이고요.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377번 창모듬. 이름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몇 개만 알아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핑크 샴페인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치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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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와와 요렇게 생긴 아이, 요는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얘가 제이드스타라고 합니다. 금이 아니고 제이스타, 금이 아니고 제이드스타. 그리고 나서는 어휴, 글쎄요, 이제 이름이 비슷비슷한 아이들이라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 라고 하기가 이름은 몰라요. 묻지 마세요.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SP입니다. SP 창입니다. 얘는 작아도 이쁘죠? 응? 작아도 이쁘네. 얘는 요렇게 생긴 아이고요.
이쁘다. 얘 이쁘죠? 이 옆에 투명하게 금 라인이 들어간 게 이쁘네요. 이거는 어휴, 정열적인 아이 같아. 빨간색이 끝쯤에 빨간색이 물드는 아이들이 정열적인 애들 같아요. 심으시면 예쁘실 것 같은데요. 얘도 아, 이쁘다. 진짜 오늘 저희 그걸 하지만 이쁜 아이들 될 수 있으면 창이라도 이쁜 아이들만 제가 구성 맞췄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짠. 어휴, 얘는 철화예요. 어휴, 철화도 있고, 얘는 이름을 모르겠는데, 어휴, 묵직하네. 금라인은 보이는데 금은 모르겠고요. 얘는 자구가 없는 것 같고, 많이 받으시면 요 밑에 이렇게 하엽 같은 거 떼시고요. 뿌리가 너무 길면 좀 자르셔서 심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얘도 튼튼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모든 무게가 있어서 들지를 못하겠어요. 이렇게만 보세요. 그리고 우리 택배 갈 때 이거 심으시면서 흙하고 화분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택배 한 박스에 요걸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얘는 영양제고요. 이 아이들 심고 입에 가까이 가는 좀 멀리 떨어뜨려서 한 5알, 10알 정도만 넣으셔서 위에 뿌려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물 주시면 조금 조금씩 녹으면서 이 아이들 영양 흡수할 거예요. 378번 우리 창모듬, SP 창모듬 마지막 바구니예요. 마지막 바구니고요. 저희 아유, 이 아이들, 아, 이쁘다. 보여드리고, 아, 뭐라고 말을 할 그게 아닌데, 얘는 치와와예요. 얘는 치와와고, 그 다음에 이름을 모르겠어요, 진짜. 아이고. 자, 이렇게 생겼고, 하나 장만하셔서 키워보시라고 저희가 금이 두려워요 하시는 분들한테 이것도 키워보시면 금이랑 야랑 똑같아요.
아유, 작은데 이쁘죠? 와, 뭐라고 해야 되나? 튼튼하고 짱짱하다고 해야 되나? 아우, 아우 이뻐라. 아유, 얘는 뭘까요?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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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튼튼한 아이던데. 아유, 진짜. 이거 여기 밑에 이런 거 떼시고 심으셔서 키워 보시면 돼요. 여기도 있고요. 얘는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그러면 이거 진짜 크게 이쁘게 키우시면 멋있는 아이도 되겠죠? 핑크 샴페인. 얘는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 얘는 이름을 모르겠다. 어우, 튼튼. 어우.
300만원짜리 만들었어.
이런 거 꽃대는 좀 크면 끊어 주셔도 돼요.
응. 그거는
너무 가까이 있다가 끊으면 세균 번식하기 좋으니까.
가져온 김에
그리고 나서 요런 건 조금 더 있다가 때 빼주시면 돼요.
이름도 안 쓰고 맨날 이름도 안 쓰고 내가 이거 어머니 거라고 이렇게 꽂아놨는데 처음에는 약간 반칙이야.
아, 이쁘다.
근데 이렇게 나와. 이거 보고 무슨 생각이 나요?
그리고 얘는 철화. 얘는 철화고요. 뿌리 있으니까 틀어주시고.
밑에가 반씩이고 기가 막혀.
자, <laughs> 옆에서 기가 막히죠 하죠.
어떻게 저렇게?
아우, 이쁘다. 될 수 있으면 우리 구성 비슷하게 다 맞췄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찜하시고, 이 안에는 꽃대 같은데, 꽃대 같은데 잠시만요. 이 밑에 또 뭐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자구일까요, 꽃대일까요? 요거는 조금 지켜보셔야지만 꽃대인지 자구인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언젠가는 꽃이 피고 나면 언젠가는 자구가 나오더라고요. 자, 아유, 이렇게 지금 살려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17개. 17개에 10만원, 창모듬 17개에 10만원이 되겠어요. 379번, 379번 설홍마리아, 설홍마리아 금이고요. 얘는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고요. 우리 이 아이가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는 조금 눈꽃처럼 그렇다 하더라도 이 아이 특징은, 제가 보는 특징은 이 밑에 이런 식으로 핑크색 물이 너무 이쁘게 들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처음에 이 아이가 나왔을 때 눈꽃이라고도 판매가 됐대요. 근데 눈꽃은 아니고 눈꽃보다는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게 조금 보들보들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거칠거칠한 것보다는 보들보들하고, 그리고 이 뒤에 이렇게 핑크색 물이 덜하대요. 그러면 이제는 정식 명칭이 설홍마리아금으로 정칭 명칭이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고요. 원래는 이 아이가 뭐 꽃, 눈꽃으로 했는데 그냥 눈꽃 닮은 아이로 해가지고 설홍으로 그렇게 이름이 바뀌어졌다고 하네요. 이 아이 이쁘더라고요. 저희 계속 보지만 짠, 아유, 철화도 괜찮고요. 이거는 우리가 크게 키우셔도 되고 커팅하셔서 나누어서 몇 개로 키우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379번 30만원이에요. 380번. 자, 380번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8.5cm, 9cm 이렇게 하면 9cm가 되고 요 끝에 하면 8.5cm 정도 되는 아이네요. 자, 이 아이도 엮임 좋고요. 금은 잘 들어와 있어요. 금 잘 들어와 있고요. 이 뒤에 진짜 핑크색이, 어휴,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어휴, 보이시나요? 이 뒤에 핑크색이 어우, 너무 매력적인 아이로 보이더라고요. 자, 금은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더 이쁘죠? 이 아이들도 얼굴이 있더라고요. 앞과 뒤가. 철화도 잘 돼 있고요. 금도 잘 들어와 있고. 380번 30만원이에요. 382번. 어휴, 이 아이 멋있게 엮여 있는데 철화가. 자, 380번인데 잠깐 뺄게요. 짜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 아이는. 진짜 멋있게,
위에만 물이 올라와.
어휴, 테두리가, 그쵸? 금은 잘 들어와 있고요. 이야, 이 아이는 둥근 화분에, 제 생각이에요. 이 아이는 진짜 둥근 화분에 크게, 큰 화분에 딱 심어서 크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요. 이 지금 엮임도 멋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우, 끝까지 엮임도 잘 돼 있고, 그러니까 일자가 아니라서 조금 더 멋있을 것 같네요. 우리 눈꽃 닮은 아이 설홍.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게 눈꽃으로 판매도 했었대요. 근데 눈꽃은 아니니까 이름을 정확하게 설홍으로 저희가 이름을 지었다고 하네요. 지금 판매되는 명은 설홍, 눈꽃이 아니라 설홍, 설홍이에요. 설홍 마리아예요. 어이, 멋있다. 이게 진짜 타운형으로 멋있게 돼 있는데요. 진짜 이 아이는 제가 느끼기에 큰 화분에 심으셔서 멋있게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381번 30만원이에요. 마지막 382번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8cm 정도 나와요. 8cm 정도 나오고, 이 밑에서부터 이 안에서부터 이렇게, 아유, 금 잘 돼 있고요. 저도 이 아이를 커팅을 해봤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2개, 여기 2개 정도 하는데, 나누셔서 키우셔도 되고, 아까 저희 381번 같은 경우에 그냥 크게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멋있는 아이예요. 층수도 좋고요. 금도 잘 들어가 있고요. 설홍을 오해해서 눈꽃으로 사지 마시고 정확한 이름 설홍이니까 설홍으로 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382번 30만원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모듬 5개, 창모듬, SP 창모듬 5개 10만원에 드리고요. 그리고 설홍은 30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오늘 토요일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안산다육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산다육이었습니다.